매일 아침 많은 노인들이 짠 과자나 가공식품을 별 생각 없이 먹으며 건강을 걱정하지 않는 모습이 흔히 목격됩니다. 그러나 그 작은 습관이 얼마나 치명적인 위험으로 이어지는지 대부분의 사람들은 전혀 알지 못합니다. 과자 한 봉지, 인스턴트 식품 한 그릇이 바로 심장마비와 뇌졸중의 서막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이 충격적이지만 이 위험은 오랜 시간 서서히 쌓입니다. 매일 짠 음식과 가공식품을 먹으며 섭취하는 나트륨은 우리 몸속 혈관에 작은 손상과 염증을 유발하기 시작하는데, 이는 눈에 띄지 않는 매우 미묘한 과정입니다. 처음에는 혈관 안벽에 미세한 상처와 염증이 생기면서 혈관 내피세포의 기능이 떨어지고 혈관이 점차 딱딱해지고 유연성을 잃기 시작합니다. 이때부터 혈압이 서서히 상승하고 혈관 내부에서 미세 균열이 일어나기 시작하는데, 이 과정은 누구도 쉽게 눈치채지 못하는 위험한 진행입니다. 수면 중이나 평범한 일상에서 작은 손상이 반복되면 혈관은 점점 더 약해지고 더 많은 염증과 함께 플라크가 쌓이기 시작합니다. 플라크는 작은 돌기처럼 혈관 내벽에 붙으며 좁아짐을 유발하는데, 이 작은 변화가 빠르게 심화되면 혈액의 흐름이 극도로 제한되어 중요한 장기, 특히 뇌와 심장으로 산소와 영양분이 제대로 전달되지 않는 위기가 닥칩니다. 혈관 속에 쌓인 플라크가 갑자기 터지면서 혈전이 형성되어 혈관이 완전히 막히는 순간 목숨을 잃는 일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이 좁아진 혈관을 통과하는 혈류는 점점 줄어들고 결국 혈액 공급이 멈춰서 돌연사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특히 노인들의 경우 일상적으로 즐기는 과자, 인스턴트 식품, 가공된 스낵류들이 결국 치명적인 산소 공급 차단과 혈관 손상에 결정적 역할을 함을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이 모든 과정은 하루 이틀 만에 일어나는 일이 아니어서 평범한 아침 식사 시간에 섭취하는 작은 습관이 얼마나 무서운 결과를 불러올 수 있는지 다시 한번 생각게 만듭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하루에 섭취하는 나트륨 섭취량이 석 달 만에 혈관 내부의 염증 수치와 플라크 축적이 현저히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으며, 이를 막기 위해 특히 주의해야 할 음식 섭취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소금 섭취량을 하루 천오백 밀리그램 이하로 제한하는 것입니다. 집에서 조리할 때 일반 식탁용 소금 사용을 최대한 피하고 저염 간장을 선택하거나 채소를 조리할 때 소금 대신 마늘과 레몬즙을 활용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인스턴트 음식이나 과자 섭취를 줄이고 대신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하루 세 번 균형 있게 섭취하며 특히 하루에 두 번씩 이십 분씩 가벼운 걷기 또는 스트레칭 운동을 실천하는 것이 혈관 건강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이 작은 습관 변화 하나가 혈관 속 치명적인 적들을 예방하는 가장 강력한 방어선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합니다. 그날은 평범한 일상이었지만 갑작스러운 사건이 일어났다. 혈관 내부에 작고 미묘하게 형성되던 혈전이 어느 순간 급격히 커지면서 혈관을 완전히 막아버린 것이다. 이 작은 혈전은 처음에는 눈에 띄지 않는 미세한 덩어리였지만 점차 크기를 키우며 혈액 흐름을 급속히 차단하는 핵심 장애로 돌변한다. 혈액 공급이 끊기면서 중요 장기, 특히 심장과 뇌에 치명적인 손상이 즉시 일어난다. 심장은 혈액을 통해 산소와 영양분을 몸 전체에 전달하는 역할을 하기에 혈류가 차단되는 순간 빠른 시간 내에 기능이 멈추거나 심장마비가 발생한다. 뇌의 경우 혈액이 공급되지 않으면 몇 분 만에 뇌세포가 손상되기 시작하며 이는 곧 의식소실과 함께 영구적인 뇌 손상으로 이어질 수 있다. 돌연사의 문턱에 다다른 순간 의사와 병원 관계자들은 혈관 안에서 벌어진 치명적인 혈전의 흔적을 발견한다. 이미 혈전이 복잡하게 얽혀 혈관을 완전히 막아버린 상태라면 신속한 치료조차 어려워진다. 수술 시 혈관을 열기 위해 혈전 제거술이나 혈관 확장 시술을 시도하지만 내부 혈전이 크고 복잡한 경우 많은 환자가 끝내 회복하지 못하는 비극적인 결과를 맞이한다. 수술 후에도 몸은 이전보다 훨씬 약해지고 중요한 혈관과 심장, 뇌 기능에 손상이 남게 되어 일상생활에 큰 제약이 따르게 된다. 이는 단순한 건강 문제를 넘어 생명을 위협하는 위험으로 자리 잡는다. 혈관 내벽이 이미 손상되고 염증이 심한 상태에서 혈전 형성은 반복되기 쉽고 계속 방치할 경우 혈관 자체의 구조가 점점 더 약해지고 파괴되는 악순환이 벌어진다. 혈관벽이 약해지면서 혈관의 탄력을 잃거나 내부 벽이 파괴되어 결국 혈관이 터지는 일이 벌어지는데 뇌출혈이 대표적이다. 내부 혈관이 터지면 뇌조직은 즉시 손상되고 치명적인 출혈로 초래되어 생명에 치명적인 위협이 된다.
혈관 터짐은 갑작스럽게 발생하며 사망률이 매우 높기 때문에 이러한 위험은 예측이 불가능한 치명적 내면의 폭발로 인식되어야 한다. 이 모든 과정에서 눈에 띄는 신호는 매우 드물며 대부분은 평상시 아무렇지도 않은 한순간에 일어난다. 그래서 일상에서 작은 습관들이 장기적으로 이렇게 치명적인 결과를 불러올 수 있다는 사실을 무시해서는 안 된다. 규칙적인 혈관 건강 관리는 바로 이 끔찍한 재앙에 대한 최고의 방어선임을 이해하는 것이 급선무다. 하루 천오백 밀리그램 이하로 소금 섭취를 제한하고 고혈압 유발 식품을 피하는 것만으로도 이 악순환을 차단할 수 있는 자신의 힘이 되는 작은 첫걸음임을 잊지 말아야 한다. 미세한 내부 손상은 미리 예방하는 것이 최우선이며 혈전 형성과 혈관 파괴를 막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규칙적인 운동과 저염 식단, 그리고 혈관 내 염증을 줄이는 식습관임을 다시 한번 새기자. 혈관이 완전히 파열되거나 혈전이 뇌와 심장을 막는 순간은 더 이상 회복의 가능성을 논할 수 없을 만큼 긴박한 절체절명의 순간입니다. 이러한 치명적 사건은 예기치 않게 찾아오며 잠깐의 방심이나 작은 습관의 변화로 인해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만약 혈전이 혈관 내부에서 완전히 차단되어 피가 흐르지 않게 되면 산소와 영양분이 공급되지 않는 뇌와 심장 조직은 순식간에 손상되어 생명 자체를 위협합니다. 특히 혈관이 파열되면 출혈이 빠르게 확산되어 뇌출혈이나 심장의 근육 파괴를 초래하며 이러한 상태가 진행될수록 회복 가능성은 급격히 낮아지고 생사의 경계는 매우 미세해집니다. 시간이 지나면 내부 혈관벽이 약해지고 구조적으로 불안정해져 작은 자극에도 혈관이 터지거나 더 큰 혈전이 형성되어 치명적인 내부 출혈 또는 뇌심장 마비로 이어질 위험이 극대화됩니다. 이와 같은 비극적인 사고는 대부분 예고 없이 발생하며 혈관 내부에서 일어나는 혈전과 손상이 선행되지 않으면 속수무책으로 치닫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러니 평소 생활습관과 식단 관리를 철저히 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일상에서 사용하는 가공식품 한 봉지, 포장된 과자가 축적되면서 혈관 내 염증을 일으키고 혈전 형성 위험을 급격히 높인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하루 섭취하는 나트륨 양이 천오백 밀리그램 이상일 경우 혈관 내 염증은 두 배 이상 증가하며 혈전 생성 빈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하루 나트륨 섭취량을 반드시 천오백 밀리그램 이하로 제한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집에서는 식탁용 소금을 사용할 때 하루 삼 그램 이하로 조절하고 저염 간장을 활용하며 조리 시 소금 대신 마늘 이 쪽 약 사 그램과 레몬즙 일 스푼 약 오 밀리리터를 넣어 맛을 내는 방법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또한 설탕이 적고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블루베리, 딸기, 시금치, 브로콜리 같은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하루 세 번 각각 백오십 그램씩 먹는 것이 혈관 내 염증과 플라크 축적을 예방하는 가장 강력한 전략입니다. 특히 하루 두 번 이십 분씩 가벼운 걷기 또는 스트레칭 같은 유산소 운동을 실천하면 혈관 건강이 현저하게 개선되고 혈전 형성 가능성을 낮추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 작은 실천들이 모여 혈관을 두텁게 하고 염증과 혈전의 생성을 예방하는 최고의 방어선이 되어 결국 치명적인 재앙을 늦추거나 피할 수 있다. 치명적 사고의 연쇄를 차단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바로 이 작은 습관 변화에 있으며 적극적인 노력이 바로 생명을 지키는 최후의 방패임을 반드시 명심해야 한다.